안녕하십니까? 할배필리핀라이프 할배인데요. 여기가 큰 백화점이에요. 이 가이사노몰 이러면 유명한데 도대체 이 벌판에, 허허벌판에 이게 있는 거예요 지금. 아, 이해가 안 가는데, 여기 지금 이제 여친하고 동생은 앞에 가는데, 어우, 사람이 그렇게 많대요. 이 근방 전혀 무슨 이 주거지도 아닌데 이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그러네. 뭐 미래를 바라보고 있겠죠. 하기사 이 근방에 이 정비하는 거 보니까 주택이 들어서겠어요. 뭐 이 사람들이 다 그런 거 보고 사는 거니까. 예. 주변에 이렇게 집이 없어요. 이게 뭐 주택지도 없는데 이 안에 들어오니까 이 사람이 또 굉장히 많네요. 아, 나 이해가 안 갑니다. 예. 여기 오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버스 노선이 어떻게 돼 있는지 몰라도, 예. 어우, 대단해요, 보니까. 예. 아, 이런 것이 허허벌판에, 이 허허벌판에, 우리말 맞다나 허허벌판에 지금 있는 겁니다, 이게. 예, 허허벌판에. 오, 대단하네요. 허허벌판 무엇인가 이제. 예. 대단합니다. 아, 여긴 좀 이제 한가하네요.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허허벌판인데, 예, 참, 여하튼 이 돈 버는 사람 따로 있는 모양 이렇게 미리 앞을 내다보고서, 여기에다 이제 세운 모양인데요. 보니까 공사한 지도 얼마 안 됐어요. 자재가 좀 많이 새거로 보입니다. 예, 역시 저는 또 쫓아다니는 거예요, 뒤로. 예, 여러분, 우리나라 그 상식 가지고는 이해가 안 가는데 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. 제가 놀랐어요. 이 정말 거듭 말씀드리지만 벌판이에요. 이 벌판 한가운데가 있습니다, 이게. 예. 근데 이렇게 큰 백화점이 있다는 것은 참 놀랄 따름입니다. 어쨌든 여기는 신발 산업이 이렇게 발달된 것 같아요. 지금 이 매장이 이 신발이 저기서 오우, 엄청난 그 매장을 차지하고 있어요, 신발이. 저렇게 이렇게 저 한국에서도 이렇게 큰 신발 매장은 못 봤어요. 저도 이제 지금까지 살면서 한국에서 엄청나게 큰 신발 매장입니다. 저 끝에서 천천히 한번 돌려, 예.
대단합니다. 신발 매장. 예. 예, 다시 한번 제가 놀랐는데요. 이 허허벌판에 이렇게 큰 백화점이 들어선다는 것은 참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갑니다. 예, 엄청나게 큰 겁니다, 지금. 예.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일을 마치고 이게 식당인데 여기가. 예, 식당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어쨌든 제가 이 허허벌판에 이렇게 엄청난 큰 그 백화점, 여기는 이제 마트라고 보통 불러요. 이런 큰 마트가 있다는 것이 새삼 놀랍게 만듭니다. 제가 이거 지금 그 핸드폰이 잘 안 돼서 이제 못 찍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. 예. 제가 필리핀 와가지고 그렇게 좀 많이 다녀봤는데 처음 이런 데를 봅니다. 뭐 어딘가가 또 있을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생각을 이제, 하여튼 오늘 제 상상을 초월한 백화점을 봤어요. 예. 지금 이제 점심때라 이제 이렇게 뭐 사려고 지금 둘이 뭐 왔다 갔다 뭐 이렇게 보고 하고 그러네요. 우선 점심을 때가 됐으니까 먹어봐야죠. 예. 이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왔나 모르겠어요. 이 허허벌판인데. 예. 버스 중간 지점에 이게 뭐 종점 같은 것도 아니고 버스 종점도 아닙니다, 여기. 허벌판이에요. 근데 이 많은 사람들이 저 식당에 지금은 줄이 더 서 있네요. 엄청나게 줄이 서 있어요, 식당에서. 하하하. 참, 네, 이해 못하겠습니다. 예. 여기 마트가 엄청나게 큽니다. 이 계산대가 지금 한 20개 정도 돼요, 세보니까. 근데 이제 우리나라와는 달리 한 계산대 하나에 두 명의 직원이 이렇게 일을 합니다. 이제 여직원이 있고 남자 직원이 있고. 그 여직원은 계산하죠. 남자 직원은 그 물건을 전부 다 포장해 줍니다. 우리나라는 우리가 포장해 주잖아요.
근데 여기는 안 그래요. 여기 그 직원이 전부 다 포장을 해서 갖다까지 줍니다. 그 어디까지? 좀 큰 것은 이제 tricycle까지 차를 탈 수 있는 데까지 다 운반해 줘요. 그건 아주 잘 됐다고 봐요. 왜 그래 할 수 있느냐? 그건 모르겠습니다. 아주 우리나라하고는 전혀 그 다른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계산대를 보니까요. 계산대 컴퓨터, 돈 계산하는 그 이제 계기판이죠. 글씨가 굉장히 커요. 여기서도 좀 환히 보일 정도로 이 금액이, 그러니까 금액이, 예, 대단히 커서 누구라도 멀리에서 읽을 수 있게끔 그렇게 아마 한 모양이에요. 예, 아주 그건 잘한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듭 말씀드린 이런 엄청난 큰 마트가 이런 허허 벌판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 참, 예, 저는 처음 봅니다. 예, 지금 여친하고 동생은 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뭐를 사는데 이렇게 안 맞는 모양이에요. 오랫동안 고르고 있는데. <laughs> 글쎄요. 예. 예, 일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이제 가는 건데요. 글쎄, 아, 오케이. 버스가 아니고 이건 tricycle인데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아마도 이 tricycle 타고서 집에까지 갈지 아니면 버스 정류장이 다른 데로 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. 이제, 또 처음 오는 길입니다. 여기는 또 이게 어디 길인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글쎄요, 어디로 가는지 아닌데 아마도 이게 해가지고 집에까지 가는 모양인데 같은데, 이 대단한 거리인데요. 과연 이거 한 1시간 반 이상 걸릴 텐데 어떻게 될지. 뭐 여기 보면은 하여튼 코코넛, 필리핀 하면 코코넛이죠. 대단한, 코코넛이고, 저기 앞에 봐도 코코넛, 저 잘 안 보일 겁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코코넛 나무. 네, 대단하죠. 대단합니다. 예.
뭐 여기는 시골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다고 살기 좋겠네 보니까 예, 동네가 깨끗해요. 예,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 모양입니다. 아, 맞아요. 버스 정류장으로. 예. 여기 보니까 그 버스 정류장, 버스 정류장이 아니고 버스 터미널입니다. 보니까 아, 버스 터미널이에요. 예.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는 겁니다. 야, 그냥 뭐 우리가 이제 산 물건이고, 예, 예, 이제 싸구려 찾다가 다리만 아팠어요. 예, 이 동네의 버스 터미널. 뭐 보면 뭐 살기 뭐 어렵지 않겠어요. 생활하는데 이런 뭐 교통수단도 괜찮고, 이 옆에 엄청난 큰 마트도 있고 이 동네가. 예. 필리핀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이 생활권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일부를 제외해놓고는 약간만 좀 여유 있으면은 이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돌아다녀 보니까 오늘 와보니까 또 새삼스럽게 느꼈어요. 네. 이제 그 제가 사는 그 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. 방금. 그래서 이제 tricycle로 이제 바꿔 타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. 네. 아마 방금 바로 도착될 것 같습니다. 뭐 가까워요, 여기서. 네. 우리가 갔던 도시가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군요, 그러니까. 집에 가서 좀 쉬어야죠. 오늘은 새벽부터 좀 공정걸음을 걸었더니 약간 피곤하네요. 왜? 앉아있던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 잠시 점심 먹을 때 재해놓고는. 그럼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